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남 해남완도 진도 국회의원 윤재갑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위협일 뿐만 아니라 수산업 자체를 송두리째 괴멸시키는 방사능 테러입니다. 한번 쏟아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가 시작되고 나면 대책이 없습니다. 정부가 방사능 조사 지점을 확대하고 조사 횟수를 늘려서 방사능이 검출되면 국민들께 수산물을 먹지 말라고 할 작정입니까? 제2의 또 제3의 원전 사고가 나도 정부는 또다시 해양 방류를 허용할 셈입니까? 정부가 원전 오염수 방류를 방조하는 것은 국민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고 우리 수산인의 생계를 파탄내는 공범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유일한 해법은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원천적으로 저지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호소합니다. 방사능 테러로부터 우리 국민을 지켜내십시오. 무엇 때문에 중국이나 피지처럼 당당하게 해양 방류는 안 된다고 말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김기현 대표님, 아닌 것을 그렇다 하고 분명한 것을 아니라 하는 것처럼 무서운 것은 없다. 박경리 선생님의 일본 산고 속 한 구절입니다. 불과 2년 전 한마음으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규탄하던 국민의힘이 무엇 때문에 입장을 바꾼 것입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 앞에 여야 간의 이견이 있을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정부의 정상적인 판단과 행동을 촉구하며 단식투쟁에 나섭니다. 그리고 단식 현장에서 국회의원 한 분 한 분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 찬반 의견을 묻겠습니다. 그 결과를 국민 앞에 공개하고 내년 총선에서 심판을 받읍시다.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정부와 국회 그리고 국민이 한 마음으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저지에 나선다면 우리는 반드시 막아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